또 던져줘? 물속에 또 들어갈 거야? 막대기 던져주면 가져올 수 있어? 알았어, 던져줄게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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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기다려. 자, 물살이 센데 괜찮겠어? 어? 자, 물살 세잖아. 비가 와가지고. 자, 그래, 알았어, 던질게. 자, 던질게. 이거 갖고 와. 자, 셋 오면 하나, 둘, 셋. 가져와. 옳지. 가져와. 옳지. 가져와. 가져와. 저기 있잖아. 저기, 저기, 저기. 저기, 저기, 저기. 가져와. 가져와. 자, 가져와. 옳지. 물살 세니까 조심하고. 어, 옳지. 잘했어. 아, 잘했어. 가져와. 물살 세니까 이쪽으로 나오고. 그래. 조심조심. 그래, 아유, 잘했어. 아이고, 운동 잘했어. 자, 이리 가져와봐. 또 써, 던져줄게. 이리 가져와. 아이, 잘했어. 자, 몸 털고. 자, 이제 물기 털고. 자, 몸 털어. 자, 그래, 몸 털어. 자, 몸 털어. 아이고, 잘했어. 자, 또 던질게. 자, 이번에는 이거 막대기. 자, 저리 간다. 자, 잘 봐. 자, 던진다. 가서 가져와. 가져와. 옳지. 가져와. 가져와. 그 앞에. 저 앞에, 저 앞에. 그렇지. 그렇지. 가져와. 옳지. 가져와. 가져와. 옳지. 잘했어. 빨리 이리 와. 야, 갖고 와. 가져와. 빨리 가져와. 이리 와. 이쪽으로 와. 잘했어. 자, 빨리 가져와. 어, 이리 나와야지, 이쪽으로. 그래. 이쪽으로 나와. 아이, 잘했어. 이리 갖고 와. 자, 놓고. 여기 놓아, 막대기. 자, 토리야, 봐봐. 야, 몸 털어. 몸 털어야지. 몸 털어. 토리야. 자, 몸 털고. 자, 몸 털어. 이리 와봐. 몸 털어. 빨리. 한 번 더 던질게. 자, 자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던질게, 던질게. 알았어, 놓아둬. 자, 던진다. 자, 갖고 와. 하나, 둘, 셋. 가져와. 어, 가져와. 응. 가져와. 가져와. 가져와.
저기 저기. 어, 그렇지. 가져와. 자, 빨리 가져와. 옳지. 잘했어. 빨리 와. 이리 나와. 잘했어, 잘했어. 조심 조심. 나와. 이리 와. 응. 가져와. 이쪽으로 와야지. 이쪽으로. 이쪽으로. 빨리 가져와. 가져와. 잘했어. 조심 조심. 이리 와야지 이제. 응, 가져와. 응, 가져와. 잘했어. 자, 잘했어. 자, 이리 가져와. 어, 놓아. 더 놓아 이제. 에, 힘드니까 그만하자 이제. 어? 힘들지?